자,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 두 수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하고 같습니다. 네. 자, 음, 공배수, 육과 구의 공배수를 구해보면 육의 배수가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육 이런 식으로 가고, 구의 배수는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이렇게 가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십팔이고, 그죠? 공배수는 십팔, 삼십육, 오십사고, 그럼 최소 공배수인 십팔의 배수는 십팔, 삼십육, 오십사인데 같다. 그렇죠? 네. 그럼 육과 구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인 십팔의 배수하고 같다. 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네. 네. 최소 공배수의 배수하고 같다. 음, 이게 왜 당연하냐면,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육의 배수가 육의 어떤 자연수를 곱한 거고요. 구의 배수가 구의 어떤 자연수를 곱한 거예요. 그럼 이제 육 곱하기 네모와 구 곱하기 세모가 같으면 이게 육과 구의 공배수거든요. 근데 보면 둘이 같으려면 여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네모고 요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세모니까 여기 이가 있는데 여기는 없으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야 될 거고, 여기 삼, 삼 있으니까 여기 삼 있는데 이쪽은 삼 없으니까 여기 삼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어떤 수가 더 들어갔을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요 육과 구의 공배수는 어떻게 쓰냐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t 이렇게 씁니다. 요게 십팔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최소 공배수라고 하는 거죠. 공배수 중에 제일 작은 애. 그렇죠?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죠. 이게 십팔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뭐냥 숫자를 써서도 이해할 수 있지만 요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네.